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논냉이 나물 무침 먹방 했잖아요. 근데 아직 논 갈아엎지 않은 데가 있는데 그 논냉이 꽃대로 된장국 끓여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논 갈아엎으면 또 나물 뜯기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된장국거리 조금만 뜯으러 지금 나왔어요. 얼른 뜯어볼게요. 금방 뜯죠 뭐. 엄청 많아요. 어이구, 이거 벌금자리 꽃하고 논냉이 꽃하고 구별이 안 가요. 다 같이 있어가지고 어휴, 구별이 안 되네. 또 며칠 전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어? 며칠 전하고는 완전히 이게 하루하루가 이렇게 틀릴까요? 세상에. 아, 논냉이가 이렇게 꽃이 다 피었어요. 아, 되게 연한데요? 근데? 연해요. 국거리 좀만 뜯어볼게요. 굉장히 연하다. 이렇게 꽃이 피고 꽃대가 굵지 않은데, 손에 촉감이 되게 연해요. 이제 꽃 피고 쇠지면 못 먹거든요. 부지런히 먹어야죠. 와, 크다. 아, 꽃대가 세상에 딱 보기엔 질겨 보이거든요. 근데 뜯을 때 너무 연해요.
꽃이 좀 덜 핀 데도 있고요. 아, 되게 연하다. 아, 꽃 폈다고 여러분들 그냥 모른 척 하지 마시고요. 가서 뜯어보셔요. 굉장히 연해요. 그냥 눈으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이거 논냉이는. 와, 나물 뜯기 진짜 편하네요. 이렇게 쉬워요? 그냥 잡아 뜯어요. 와, 논냉이 되게 많아요. 이 하얀 꽃 핀 건 다 논냉이거든요. 예쁘다. 예쁘죠? 뭘 더 뜯어요? 그만 뜯어도 돼요. 벌써 한 냄비거리 뜯었거든요. 가볼게요. 여러분들, 요즘 논냉이가 이렇게 다 꽃이 피었어요. 꽃대가 올라오고. 지난번에 나물 무침 먹방하는 거 영상 찍었잖아요. 근데 이 나물이 그냥 참냉이, 냉이 순보다 훨씬 맛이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된장국 끓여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뜯어와서 이제 씻었는데요. 된장국 한번 끓여볼게요. 두거, 된장, 논냉이 들어갑니다. 논냉이 꽃대예요. 대파, 마늘. 우와. 논냉이 된장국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좋은데요? 여러분들, 그 참냉이, 냉이 꽃대 있잖아요. 그것도 나물 무침하고 된장국 끓여 드시는 거 아시죠? 그건 아마 옛날부터 많이 드셨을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이 논냉이가 향이 진해서 된장국 끓여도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끓였거든요. 근데 맛이 굉장히 진해요. 괜찮은데요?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 근데 약간 씁쓸한 맛? 그 향이 매콤한 향이 나고 굉장히 진해서 된장국을 끓인 건데 약간 씁쓸한 맛이 좀 있네요. 근데 맛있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갈퀴나물로 된장국 끓였었잖아요. 와, 진짜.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맛이 떨어지네요. 갈퀴나물은 정말 무슨 자극도 없이 너무 고소하고 된장국이 구수했어요. 근데 요거 약간 쌉쌀하네요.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 좀 쌉쌀해요. 이거 나물무침 했을 때 정말 맛있었거든요. 나물무침, 된장국 다 활용해도 되시겠어요. 요즘 논에 이제 논 다 갈아엎잖아요. 근데 아직 갈아엎지 않은 논들도 있거든요. 꽃 다 피어요. 근데 연해요, 줄기가. 지금 드셔도 돼요. 저 여기다가 밥 좀 말아 먹을게요. 정말 들에 나는 들풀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저도 너무 재밌어요. 근데 맛도 좋아요. 오늘은 김치를 좀 나서 먹으려고요. 이거 지난번에 제가 벌금자리 무생채한 거 기억하세요? 보셨나요? 영상? 안 보셨으면 찾아보시고요. 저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살짝 익었어요. 오, 맛있겠어요. 먹어볼게요. 벌금자리 무생채예요. 맛있네요. 벌금자리 무생채. 이거 지난번에 필순 언니네 보냈거든요. 엄청 맛있었대요. 이제 저는 먹을 일이 별로 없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살짝 익었네요.
오래간만에 된장국 먹으니까 좋네요. 이렇게 딱 몸이 정화되는 느낌이네요. 여러분들 그 논냉이 아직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꽃 펴서도 굉장히 연해요. 뜯어다가 나물 무침대 드시고 된장국도 끓여 드셔요. 논냉이 뜯으러 산책 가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